혹시 구강 건강을 위한 최적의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? 워터픽 클래식 구강세정기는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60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며 다양한 연령층에게 필수적인 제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특히 1리터 대용량 물통은 3분간의 충분한 세정 시간을 제공하여 잇몸과 치아를 구석구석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6단계 수압 조절 기능은 사용자에게 맞춤형 세정을 가능하게 하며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욕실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사용 후 잇몸이 건강해지고 치석이 덜 쌓이는 것을 느낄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오랜 기간 동안 신뢰하고 사용하는 제품입니다. 워터픽 클래식 구강세정기를 통해 매일매일 상쾌한 구강 상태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